말해보자.
야, 지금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 노사장님께 굉장히 최고의 칭찬을 해주신 거예요. 기분 좋으시나요, 그래도?
지금 목소리 다 삭혔겠다. 아, 결혼은 이런 건가요? 결혼 이게 나는 양파 같은 여자야. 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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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도. 매력 있어. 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 잠깐 전부터 매력있지.
키니?
둘코락스, 알약으로 여덟 시간 후 상쾌하게, 좌약으로 이십 분 후 빠르게.
아, 그러면
또 정해봐. 이 대 일하면 정해봐.
오히려 저는 사부님, 노사연 사부님의 생각이 너무 궁금해요. 그리고 더 공감하고 싶어요.
어.
왜냐면 여자의 마음 모르잖아요, 그래도.
음.
일단은 나는 노사연 사부님의 한번 입장에서 한번 바라보는 걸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어, 좋아, 좋아.
저도 사실 진짜 그냥 내 생각대로 밤을 새고 막 이러는데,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그 십삼 조 이 항에 보면 대중가요는, 대중가요는 대중의 공감을 얻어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
네.
그 십삼 조 이 항에 보면 대중가요는 대중의 공감을 얻어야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만약에 이 노래를 예를 들어서 어, 한 사람을 위해서, 내 여자를 위해서 노래를 만든다면은 그러면은 그거
사용을 제한한다.
두 분도 악수하시죠. 두 분도 악수하시죠.
고맙습니다.
네. 아, 그리고 저는 아까 너무 아름다운 그림이 이렇게 살짝 아까 안았을 때 뭐 약간 연기도 살짝 하셨지만은 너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.
그렇죠.
어, 집사람이 어, 기꺼이 맡겨줘요.
아, 뭐, 원래 맡긴 거야.
맡겨준 거에 대해서 참 감사하고.
청소 더 제세요.
야, 그걸 문제 삼으니까 내가 답답한 거지.
근데 내가 쟤를 도대체 신경 쓰니? 쟤네 뭐 먹는지? 아, 그 여자를 계속 보고 있었던 거야.
아니, 안 보고 있었다니까.
내가?
근데 역으로 생각을 바꿔볼게요. 만약에 여- 내 여자친구가 있어.